자, 오늘 이거 끝나면 술 먹방 있습니다. 아, 저는 원래 관전만 해요. 네. 자, 일단 마이크 소리를 좀 키우고 작게 얘기할게요. 목이 아프거든요. <clears throat> 저 혼자 합니다. 저 혼자. 자, 일단 프로토스, 그리고 저그, 토스, 테란, 테란, 테란. 오, 테란 맞네. 저그. 자, 아무래도 저그가 불리하거든요. 주량은 한 병이에요. 잘 못 먹어요. <clears throat> 자, 근데 다행히도 이거는 벽이 있는 빨무기 때문에 초반은 그래도 조금 안전합니다. 자, <laughs> 이게 최초캐 상품이 있다 보니까 초반에 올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다들 수비적으로 <laughs> 개웃기네. <laughs> 다들 초반에 죽지 않을 테야 라는, 네, 초반에 죽지 않겠다는 전략이죠. <clears throat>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최초 킬이 가장 좋아요. 왜냐면 빠르게 한번 죽이면 상품을 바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최다kill보다 편합니다. 최초 킬이. 자, 이거 지금 설마 이거 뭐죠? 방프레임인가요? <laughs> 바로 7시로 갑니다. 자, 잠깐만요. 바로 그냥 방풀로 저그 위치를 찾고 들어갑니다. 자, 갑니다. 자, 과연 첫 번째 최초 킬을 먹을 수 있을지. 아, 최초 킬 먹겠는데요, 이거. 아, 뚝 내가 깬다. <laughs> 아, 이거는 최초 킬을 내주고 맙니다. 아, 우리 챌린지 선수가 최초 킬에 성공해버리네요. 그러면 일단 햄버거가 이거 맞냐?
자, 당첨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너무하네 우리 저그요. 너무하네. 자기 건 안 되지 당연히. <clears throat> 살벌하다 살벌해. 어? 최초 킬에 그냥 목숨을 걸었네. 자, 다음 판은 벽 없는 빨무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판은 벽 없는 빨무 한 판, 일반 빨무 한 판 진행하도록 할게요. 최초 킬이 가장 좋아. 그래서 어떻게든 초반에 끝낼 수 있으면 좋아요. <clears throat> 네, 중복 안 되죠. 당연히 안 됩니다. 자, 잠깐만. 근데 우리 APM을 한번 볼까? 465? 야, 진짜 안전하게 하네. 460. 그리고 200, 아, 350. 이 형님. 아, 뭐 동맹해도 됩니다. 자유예요. 그 다음에 이 형님 300. 자, 두 번째. 뭐야, 오늘 뭐 종족전인가요? 아까 저그끼리 맞짱을 떴는데 이번엔 지금 테란끼리. 자, 테란끼리 이건 뜨고 있습니다. 아, 마린 싸움 졌어요. 자, 마린 싸움 참격당했. 와, 근데 수비가 오, 부담스러운데 들어가기가. 와, 이거 지금 마린 싸움 너무 너무 털렸는데요? 자, 근데 그래도 벙커빨로 버티나요? 아, 이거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거는 벙커빨로 버팁니다. <clears throat> 이분이 마린 싸움은 좀 별로였는데 팀시티가 너무 좋은데? 아, 이거 리버 좋아요. 아무래도 초반에 빠르게 저글링 썼기 때문에 가난합니다. <laughs> 친하게 지내자. <laughs> 자, 지금 링으로 막으려고 하는데 힘들죠? 아, 이거 더블 리버 빌드죠?
어? 자, 어? 동맹을 맺나요? 테란끼리? 자, 지금 테란 연합군이 결성이 됐습니다. 자, 근데 일단 이 4리버가 12시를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테란 연합이 생겼어요, 지금. 역시 남자는 피 터지게 싸워야 친해지나 봅니다. 예. 마린을 주고받더니, 야, 우리 친구 하자. 바로 친구 맺었어요. 이게 스타 좀 그런 게임이거든요. 서로 죽일 듯이 까고 싸우다가 갑자기 친구 맺고 친해지는 경우가 옛날부터 있었어요. 저도 그랬었고. 자, 일단은 근데 우리 노랑 형님이 토사구팽 형님이거든요. 이 형님이 지금 일단 1kill을 따냈습니다. 토사구팽 형님이 1kill을 따냈어요. 자. <clears throat> 자, 네, zealot 가는데, 이 zealot은 막힙니다. <laughs> 자, 정치 시작합니다. 정치. 한시를 죽이자. 자, 한시를 죽이자는 선동을, 12시에 일단 죽으면서 한시 리버라는 걸 제공하고, 왜냐면 이미 햄버거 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참배님, 뚜까 채널에서 대기하시면 돼요. 마음 급하게 먹지 마세요. 다 참가할 수 있게끔 할 거니까. 네. 자, 근데 이 마린이 근데 리버가, 한시형 잘해요. 자, 잘하는 형님이기 때문에 이거 쉽지 않아요. 자, 지금 동맹이 지금 좋아 보이는지 서로 지금 약간 동맹 제의가 지금 막 오고 있습니다. 자, 와, 이 형님은 뭐 입구가 아주 그냥 예술이네요. 야, 그러면서 레이스네. 야, 잘한다. <laughs> 자, 욕은 하지 마시고. 스캔이 어디 있습니까? 둘 다 없죠. 어? 쌩 까고 들어가기? 아, 근데 리버가 한 부대요. 이거 괜히 토스. 아, 이거 동맹이 좀 변변치 않은데요? 강대국한테는 약한 두 명이 이거 뭉쳐봤자 이거 지금 안 되거든요. <clears throat> 그냥 가뿐하게 막아버렸는데, 자, 이러면 이거 역러시를 갈 수도 있거든요. 감히 날 건드려? 하면서 자, 갈 수도 있는데, 우리 보라 형님은 드라군.
<clears throat> 그 와중에 견제. 자, 야, all kill을 먹였어요? All kill 먹였습니다. 다크. 아, 다크가 뒤에 털렸네. 자, 갑니다. 갑니다. 아, 이거 좋은데요. 이거 2kill 하겠는데요. 우리 노라 형님이 2kill 하겠는데요. <clears throat> 자, 어떻게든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그래도 다크 있는 게 다행인데, 자, 그래도. 자, 아, 근데 막았다, 막았다. 이거 지켰다. 야, 근데 이걸 지켜냅니다. <clears throat> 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근데 다크. 자, 까다로워요. 와, 우리 셋이 형은 아무 방해를 받지 않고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자, 아직은 일단 현재 노랑형이 1시 노랑형이 1kill. 현재 최다kill 선수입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뒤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안심하기 일러요. 최소 2kill은 해줘야 그래도 딸 수 있겠다라는 생각할 텐데 아직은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은 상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최다kill밖에 없어요. 다 최대한 많이 상대를 죽여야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급하게 가야 됩니다. 자, 11분 지났고 20분까지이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많지 않아요. 빠르게 상대를 킬을 해줘야 햄버거를 딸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하지만 probe를 다 뺐죠. <clears throat> 아, 여기 내리나요? 아, 글쎄 여기 내리는 거는 그닥 영향가 없거든요. 저는 별로 영향가 와! 이거 뭔가요? 와! 노랑 선수가 사라집니다. 와, 이렇게 되면은 우리 노랑 선수가 고수였는데 역시 서든데스는 고수도 까딱하면 죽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우리 FBI 선수 셋이 테란이 최다kill에 등극합니다. 자, 그동안 힘 많이 키웠거든요. 와, 입구 보세요. <clears throat> 이게 숨은 고수가 여기 있었거든요. 한시가 고수인 것처럼 노출이 돼서 다구를 맞았지만 사실 셋이 혼자 꿀 빨고 있었거든요. 자, 지금 셋이를 저지하지 못하면 <clears throat> 많은 선수들이 쉽지 않을 거예요. 자, 현재 12분. 자, 갑니다. 오, 이거 가요. 자, 갑니다. 자, 이거 어디로 갈까요? 9시로 갑니다. 근데 이거 11시는 안 되는데 9시는 돼요. 아, 이거 2K 들어가나요? 아, 이거 두 번째 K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9시 넥서스 P40 33. 자, 이거 뺏을 수도 있거든요. 자, 설마 이거 누가 뺐나? 자, 피가 33이에요. 이거를 만약에 딴 사람이 쳐서 깬다? 그럼 그 사람 킬입니다. 아, 지금 급하게, 아니면 내가 내 거를 깨도 되거든요? 그러면 상대한테 킬을 안 줄 수가 있어요. 자, 아, 깨집니다. 결국에는. 아, 이렇게 되면은 우리 셋이 형이 이제 2kill로 최다kill의 주인공인데, 자, 이렇게 되면은, 아, 아니다. 자기가 자기 건물을 못 때린다 라고 룰을 할게요. 그거 괜히 또 그러면 다 그렇게 자폭할라. 자기 건물은 자기가 부수면 안 돼요. 오케이. 자, 일단은 지금 빨강형이 3kill인데 나머지 선수들은 가만히 있으면은 이거 상품 못 따거든요? <laughs> 보라요. 화 많이 났어요 지금. 아니, 빨강 2kill, 2kill. 2kill이에요, 2kill. <clears throat> 자, 이제 15분을 향해 갑니다. 이대로 끝난다면 최다kill의 주인공은 3시 테란입니다. 자, 이대로 무난하게 무너질 것인지.
근데 여기도, 자, 여기도 서로 모으고 있어요. <laughs> 자, 셋이 죽이자고 지금 <clears throat> 동맹을 맺고 있는데 죽이기 쉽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보라형까지 같이 합류해서 셋이를 죽인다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글쎄요. 네, 잘 지내요. 이제 그만 물어보세요. 몇 번 물어봐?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들 이거 별거 없어요. 서플만 많아 보이지. 여기 리버 4마리만 떨어져도 이거 다 뚫어. 아, 물론 레이스가 있지만. Corsair reaver면 딱인데 이거. 자, 16분 돌파합니다. 아, 저는 유리한 쪽의 선수를 약점을 최대한 중계하도록 할게요. Corsair 하면 되지. 왜냐면 레이스가 Corsair 밥이야. Corsair reaver 하면 끝나는데. 자, 우리 보라형 근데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보라형님도 움직여야 됩니다. 어차피 햄버거 못 따거든요. 우리 보라형이 어택땅이라도 시원하게 하든가. 아, 뭔가 하고 있구나. 아, 이거 있었네. 미안합니다. 아, 오케이. 대식 형님, 오케이, 오케이. 형님, 벽 없는 빨무 하실래요? 벽 있는 빨무 하실래요? 먹방은 이거 다 끝나면 할 것 같은데 한 11시? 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10시 반? 아, 근데 이걸로 내 command를 깨기에는 좀 부족해요. 자, 레이스 갑니다. 자, 17분에 레이스 출발. 자, 6시가 말이 굉장히 많았는데, 자, 6시 선수, 아, 날아가나요? 자, 날아가나요? 지켜내나요? 날아가나요? 리페어가 안 돼요, 지금. 와! 야! <laughs> 지켰어요. 야, 지켰어. 어? 반대로? 아, 왔는데 여기는 방어가 너무 좋아요. 자, 이대로 만약에 20분이 경과가 된다. 그럼 그냥 최다케 선수가 확정을 한 거로 게임을 마무리할게요. 20분 넘으면 실격보다는 그냥 최다케 선수가 상품을 받으면 될 것 같아요. 20분에 그냥 게임을 종료하는 걸로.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자, 복수 갑니다. 복수. 아, 복수라 하기에는 너무, 너무 처량한데요? <laughs> 때려쳐라, 임마. 야, 너네 동맹 아니냐? 아니, 동맹국끼리 싸워, 왜? <laughs> 너랑 동맹한 게 내 최대 실수다. 어? 야, 희생정신? 어? 어? 이거 뭐야? 어? 야, 진짜 동맹인데? 자, 자기를 죽여라. 자, 오, 기꺼이 자기의 킬을 기부하겠다. 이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인터셉트, 아, 인터셉트 하러 오는데요. 아, 인터셉트. <laughs> 아, 이거는 빨강이 죽인 겁니다. 아, 이렇게 되면, 아, 인터셉트. 아, 박쥐 같은 놈. <laughs> 아, 인터셉트 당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5시가 깬 게 아니라 3시가 깨버렸죠. 그러면은 3시가 인터셉트를 함으로써 3kill, 최다kill에 <laughs> 성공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아, 6시형 개밥상. 오케이. 우리 6시 형님 축하드립니다. 호반꿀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개밥상에 당첨되셨어요. 자, 일단은 인터셉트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일단 6시 형의 채팅과 나 죽여. 굉장히 기발했어요. 형, 나 그냥 죽여. 희생정신. 자, 아주 그 개밥상에 어울리는 인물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결국은 막히게 되고요. 자, 20분이 지났고 최다킬 선수도 나왔고 개밥상도 나왔기 때문에 이 게임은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었네요. 자, 첫 판인데도.